자, 이 대우조선해양 파업 소식으로 이어갑니다. 어제 이 시각 타결이 임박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 다시 일촉즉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밤 협상이 결렬이 되면 내일이라도 공권력이 투입될 수 있다는데요. 이 주변에 경찰 병력도 늘어났습니다. 거제로 가봅니다. 자, 배영진 기자, 잘 될 것 같더니 이 협상이 쉽지가 않나 보군요.
네, 오늘 노사협상은 정회와 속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잠시 뒤 일곱 시 반부터 다시 협상이 시작될 예정인데 노조 파업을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두고 양측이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파업에 가담한 조합원이 소속된 스물두 개 협력사 측이 하청지회에 제기한 민형사상 소송은 대여섯 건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걸 다 철회해달라는 게 노조 측의 주장입니다. 하지만 협력사 대표들과 원청인 대우조선은 칠천억 원이 넘는 피해를 보고도 그냥 넘어갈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불법 파업이 아무런 처벌 없이 끝나는 나쁜 선례를 남길 수 있고 업무상 배임죄가 성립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내일 대규모 공권력 투입을 검토 중입니다. 작은 철 구조물 안에서 삼십 일째 농성 중인 유최안 부지회장 등 노조 지도부에 대해 내일 오전 열 시까지 출석 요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존재 자체가 불법이고 차별인 게 하청인데 대통령이 보는 불법이 어떤 게 불법인지 되묻고 싶습니다.
경찰은 체포나 강제 해산을 위한 구체적인 작전도 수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백삼십여 명이 농성 중인 현장에 경찰 열두 개 중대 천여 명이 배치됐습니다. 노조원이 농성 중인 독 바닥엔 추락 사고를 예방하는 에어매트가 설치됐습니다. 신호에 불을 붙이는 걸 막기 위해 소방차가 물을 대량으로 뿌리는 방안도 논의 중입니다. 상공엔 경찰 헬기가 수시로 뜨고 내리고 있습니다. 공권력 투입 임박 소식에 민주노총 지도부는 거제로 내려와 공권력을 투입하면 정권 퇴진 투쟁으로 맞서겠다고 반발했습니다. 지금까지 대우조선에서 채널A 뉴스 배영진입니다.